같은 오브제 컬렉션 4도어 냉장고인데 가격은 150만원에서 300만원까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명도 LG 4도어의 경우 90가지가 넘는다고 하니 소비자들께서 제대로 알고 구매를 하는 것은 사실상 어려운데요. 오늘은 400만원 이상 고가 모델들을 제외하고 150만원에서 300만원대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4개 모델에 대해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들은 모두 외관상으로는 차이점이 없는 오브제 컬렉션 모델이며 당연히 냉장, 냉동 본연의 기능에서도 차이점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저것 귀찮으신 분들은 매직 스페이스가 있는 가성비 모델 T873MKE111 모델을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맨 앞글자 P 모델은 제조국이 중국이긴 하지만 냉장고의 핵심 부품인 인버터 리니어 컴프레서는 국내 제조 부품으로 알려져 있어 사실상 중국에서 조립하지만 성능이나 품질은 국내 생산과 동등 수준입니다. 따라서 기능적으로만 선택하시면 되며 가격도 20, 30만원 정도 저렴해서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T873MKE111 모델은 가장 저렴한 가격에 LG에서 밀고 있는 주요 기능인 매직 스페이스를 소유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매직 스페이스는 아래 그림과 같이 겉 문만 열리게 되어 자주 먹는 음료를 보관할 수 있는 홈바 공간입니다. 음료를 꺼낼 때에는 냉장고 문을 열 필요 없이 매직 스페이스를 사용하면 되어서 냉기 보존에도 효과적입니다. 통상적으로 냉장고를 여는 대부분은 자주 먹는 음료를 꺼낼 때이므로 여러 기능들 중에서도 단연코 가장 실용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873MEE312 모델은 노크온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노크온 모델은 외관적으로는 훨씬 아름답지만 실질적으로 사용 편의성과 사용 빈도는 떨어지는 기능입니다. 냉장고 문을 노크하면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노크를 하는 행위의 번거로움이 약간 있으며 시야에 제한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외관적 만족감에 따라 노크온에 대한 특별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저렴하게 노크온을 소유할 수 있는 T873MEE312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두 가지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모델명을 구분하는 방법을 숙지하고 계시면 제품 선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잠깐 일시 정지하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매직 스페이스와 노크온 기능을 제외하고 추가로 모델 선택에 필요한 차이점이 있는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은 모든 모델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어 쿨링 플러스는 도어 쪽 상단에 냉기 배출 노즐이 있어 도어 쪽 식품도 빠르게 냉각해주는 기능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꼭 필요한 기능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기능의 유무보다는 가격을 우선순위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UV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는 냉장고 내부 팬이 동작해서 내부 균을 빨아들여 UV 살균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냉장고 내부 전체를 UV 살균해주는 기능은 아니며 팬으로 빨아들인 공기를 살균해주는 기능입니다. 다만 기능을 온전히 사용하시려면 연 1회 정도 필터 교체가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위생적으로 좋은 기능이다 보니 있으면 좋지만 역시 가격을 우선순위로 선택하는 게 좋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냉장실 하단에 5리터 크기의 숨은 수납 공간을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앞서 모델별 기능표에서 M874GWW031S GWW031S 모델의 용량만 5리터 추가된 것이 바로 이 멀티 수납 코너 때문입니다. 이외의 저장 용량은 동일합니다. 아무튼 보시는 바와 같이 납작하고 아담한 별도의 공간을 제공해주며 강화 유리 덮개로 닫을 수 있습니다. 필요 유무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지만 역시 가격을 우선순위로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과 2등급의 전기 요금의 차이는 월 약 5,000원 정도 난다고 합니다. 전기 누진세에 따라 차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냉장고는 보통 10년 이상 사용하니까 10년 사용 시 5, 60만원 정도 차이가 나겠습니다. 가급적 1등급 제품이 좋긴 하겠지만 다른 기능 및 가격에 우선한 선택사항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기능을 선택하시고 가장 마지막에 구매 가격과 비교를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는 거의 모든 기능에서 차이가 없고 주로 가격 차이가 나는 부분이 패널 재질과 색상, 크래프트 아이스 메이커의 유무, 노크온 기능 및 매직 스페이스의 개수에 따라 100에서 200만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저는 냉장고 본 기능에 충실하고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T873MKE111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실용성 있는 기능인 매직 스페이스도 탑재됐고 에너지 효율 등급도 1등급으로 유지비에서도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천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돈리TV였습니다.